5G를 기반으로 한 AI 응급의료 서비스가 시작됐습니다. 해당 서비스는 중증 응급 환자의 상태를 파악해 적합한 병원을 선택하고 최적의 치료 준비를 하고 있는 건데요. 무엇보다 골든타임을 확보하는 데 용이할 것으로 보입니다. 조성협 기잡니다.
구급차 내에서 응급 환자의 음성과 영상, 생체 신호를 확인합니다. 5G망을 통해 환자의 증상을 전송하면 가장 적합한 병원을 안내합니다.
지금 환자분은 심근경색 중재술이 필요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최적 이송병원 산정 결과를 보면 국제성모병원으로 이송하는 것이 적합하다고 나오는데 저희의 판단으로도 국제성모병원으로 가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연락을 받은 병원에선 환자 치료에 필요한 인력과 장비를 미리 준비합니다.
응급 PCI 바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심장 내과 당직 연락하고 응급심혈관 중재실에도 연락 주세요.
5G와 AI를 기반으로 한 응급의료서비스 시스템이 구축됐습니다. 해당 시스템은 구급차 내 구급대원에게 표준 응급처치 방안과 병원 이송 최적 경로를 제시합니다. 또 그간 수기로 일일이 작성하던 구급활동 일지를 자동으로 작성합니다. 2018년 기준 응급실 이송 환자 가운데 중증 외상 환자의 20.2%, 급성 심근경색 환자의 36.1%가 처음 도착한 병원에서 다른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이로 인해 분초를 다투는 위급한 상황에서 골든타임을 허비하는 등 문제가 컸습니다. 이번 지능형 응급의료 서비스는 이 같은 문제를 크게 개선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상황에 대한 신고 단계에서부터 환자를 이송해서 의료기관에 도착하기까지 총 8가지 AI 서비스를 통해서 구급대원의 적정 진료를 지원하게 됩니다.
이번 서비스는 선도 지역으로 선정된 서대문구와 마포구, 은평구, 그리고 고양시에서 제한적으로 시행되고 올해 말까지 효용성을 검증해 전국으로 확산할 예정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조성협입니다.